아모스서 1장입니다. 아모스 1장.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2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오늘도 주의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삶에는 은혜와 축복과 마지막 때 구원에 이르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말씀 듣는 우리 모두의 심령 속에 지혜로 깨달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모스서로 들어갑니다. 아모스 1장입니다. 아모스라는 선지자, 드고아의 목자로 양을 치며 다닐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아모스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양 치는 목자의 현장에서 아모스를 감동하여 부르시고 선지자의 사명을 맡겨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예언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모스라는 이름의 뜻은 짐, 짐을 지는 사람, 짐꾼이라는 말입니다. 세상 인간적으로 보면 인간의 죄짐을 지는 선지자가 되었고, 하나님 앞에는 사명의 짐을 지게 되는 영적 짐꾼이 되었습니다. 전에는 양을 치는 세상 육신의 짐, 생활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목자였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영적으로 부르셔서 영적인 사명의 짐을 지고 살아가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짐을 지적하고 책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야 되는 이런 무거운 짐을, 영적인 짐을 지게 되었습니다.
육신의 짐은 아무리 져도 고달프고 피곤하고 지치고 멸망으로 빠지지만 영적인 짐은, 사명의 짐은 감당하기만 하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축복이요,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놀라운 상급, 영원한 생명과 면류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사람으로서 육신의 짐, 생활의 짐만 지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아모스처럼 영적인 짐을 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사명의 짐을 지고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상급과 면류관을 받을 것이요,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아모스서의 주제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아모스서의 주제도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어제까지 살펴보았던 요엘서의 주제도 하나님의 날, 심판의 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아모스서의 주제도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아모스가 언제 활동했느냐, 언제 사명을 감당했느냐? 1절에 보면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남왕국 유다에는 웃시야가 유다왕국을 통치하고 있던 시대였고, 동시에 북왕국 이스라엘에는 요시야의 아들 여로보암 왕이 통치하고 있던 시대인데, 특별히 그 중에서도 특이할 사항은 가나안 이스라엘 땅에 큰 지진이 났었습니다. 지진 2년 전에, 지진이 일어나기 2년 전에 드고아라는 지역에 양을 치는 목자로 인간의 짐, 생활의 짐, 세상 짐을 지고 살아가던 아모스를 하나님이 부르셔 영적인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아모스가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사명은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시온 예루살렘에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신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 하나님의 부르짖는 소리, 하나님의 외치는 소리, 심판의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소리가 시온에서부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가 나기 시작해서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도 마르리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지금 이스라엘 땅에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모스서의 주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인데 누구를 심판하시느냐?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 이스라엘과 유대 백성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유대를 포함한 주변의 모든 나라들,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아모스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열국을 심판하시고 열방을 심판하시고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모스서를 읽을 때마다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자가 없다. 이 우주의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거나 건너뛸 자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이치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하나님의 정하신 심판의 날에 이 세상에 태어났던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믿고 두려워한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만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불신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거역하는 온 세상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고 아모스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누구를 심판하시느냐? 오늘 1장에 보면 3절 다메섹을 심판한, 다시 말해서 블레셋을, 다메섹, 지금의 아람입니다. 시리아 지역입니다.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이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였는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유다는 남한과 같고요. 북왕국 이스라엘은 지금으로 말하면 북한과 비슷합니다. 남왕국 이스라엘의 남왕국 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져 있고 그 위에 아람이라는 큰 나라가 있었는데 지금 우리나라 형편으로 보면 북한 위에 있는 중공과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이 지금 우리나라의 한 99배 정도, 100배 정도 큰 나라입니다. 영토도 크고 인구도 크고 그만큼 국력이 강합니다. 다메섹은 그때로 말하면 이스라엘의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1대1 정도로 있었고, 그 위에 북쪽에 아람이라는 큰 나라가, 지금의 중공처럼 크고 강대한 나라 아람이라는 나라가 있어서 그 아람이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를 시시때때로 공격하고 괴롭혔습니다. 다메섹은 바로 그 아람이라는 나라의 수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메섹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람을 심판하십니다. 그 당시 이 아람은 강대한 나라였습니다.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다메섹의 죄가 뭐냐? 아람의 죄가 뭐냐? 하나님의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아람의 죄는 3절 마지막에 보니까 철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습니다. 길르앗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이스라엘 지파의 므낫세 지파의 반지파를 말합니다. 므낫세 지파입니다. 아람이라는 나라가 남쪽에 있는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만 핍박한 것이 아니라 요단강 건너편 요단강 동쪽에 있는 므낫세 반지파가 되는 이 길르앗 지파의 지역을 점령하고 핍박하고 착취하고 학대했습니다. 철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습니다. 길르앗을 침략하고 길르앗을 점령하고 길르앗에 있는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고 학대하고 노예로 부려먹었습니다. 이런 죄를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6절에 보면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가사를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가사는 이스라엘 서쪽에 있는, 지금으로 말하면 가자지구 블레셋 족속들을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블레셋에는 대표적인 5대 도시가 있습니다. 가사, 가드, 아스돗, 아스글론, 에글론, 이렇게 5대 도시가 있는데 이 가사는 지금의 가자입니다. 가자지구. 블레셋 지역의 중심되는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가사를 심판하신다는 것은 블레셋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블레셋이 심판받아야 될 이유는 6절입니다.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유대인들을 끌어 에돔에 넘겼습니다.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멸망당할 때 블레셋 군대도 바벨론 군대에 포함되어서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멸망한 이스라엘 유대 민족들 중에 유대인들을 많이 사로잡았는데 그들을 에돔 군대에게 넘겼습니다. 9절입니다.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두로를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두로의 죄가 뭐냐? 9절 후반절입니다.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기 때문이다. 다윗 왕 때, 솔로몬 왕 때 두로의 히람 왕과 조약을 맺고 형제의 조약을 맺고 서로 돕는 이런 관계였었는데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습니다. 유대 왕국이 멸망할 때 두로의 군대도 바벨론 군대에 포함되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다가 두로의 군대들이 사로잡은 유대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돔 군대에다가 다 넘겨줍니다. 11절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한다. 에돔을 심판하십니다. 에돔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바로 그 형제를 칼로 쫓아가며 그가 칼로, 에돔이 칼로 그 형제 유다 민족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를 하고 죽였습니다. 화를 내며 긍휼을 버리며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습니다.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할 때 예루살렘이 함락됐습니다. 바벨론 군대 맨 앞에 에돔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에돔 군대가 그 어떤 민족의 군대보다도 더 난폭하게 강팍하게 이스라엘 유대 백성들을 잔혹하게 학살하고 죽였습니다. 자기네만 죽인 것이 아니라, 자기네만 죽은 것이 아니라 블레셋이 잡은 유대인들도 우리한테 넘겨달라, 두로가 잡은 유대인들 포로도 우리한테 넘겨달라 해서 전부 다 죽이고 학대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못되게 학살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의 애가에 보면, 예레미야 애가를 비롯한 다른 기록에 의하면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에 쳐들어왔을 때 예루살렘 성을 다 무너뜨렸고 집이란 집마다 불사르고 무너뜨리고 사람들을, 유대인들을 닥치는 대로 칼로 베고 창으로 찌르고 아이 가진 임산부 산채로 배를 갈라 뱃속에 태아를 꺼내고 3살, 4살 이런 어린아이들은 잡아서 깨구리 패대기 치듯이 아이들을 바위에다가 맺혀서 죽이고 이런 아주 포악한 짓을 한 대표적인 민족이 바로 이 에돔 족속이었습니다. 에돔이 칼로 그 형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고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습니다. 그래서 에돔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공격했고 하나님은 에돔을 심판하시고 벌 주신다 말씀합니다. 13절 암몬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암몬을 심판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암몬 백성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옛날에는 이런 아주 흉악한 일들이 종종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길르앗은 바산왕 옥의 영토였고 모세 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산왕 옥의 나라를 공격하여 이스라엘 영토로 삼았습니다. 그때 바산왕 옥의 나라를 공격한, 앞장서서 공격한 지파가 므낫세 반지파였고 므낫세 지파였고 그 중에서도 므낫세 아들 길르앗이 바산왕 옥의 나라 수도를 공격하여 점령함으로 모세가 그 땅을 길르앗 민족에게, 지파에게, 집안에게 상으로 주었습니다. 그래서 므낫세 족속이지만 그 땅을 길르앗 땅이라고 부르는 것은 므낫세의 아들들 중에 길르앗이 그 땅의 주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은 바산왕 옥의 땅이었는데 나중에 이스라엘이 힘이 약해지니까 암몬 족속이 그거 우리 조상의 땅이다 내놔라 해가지고 암몬이 므낫세 반지파의 땅 길르앗 지경을 침략하여 유대인들 학살했는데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할 전부 다 아람의 죄도, 블레셋의 죄도, 두로의 죄도, 그 다음에 에돔의 죄도, 암몬의 죄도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이유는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학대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공격하는 것과 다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유다 왕국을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도 다 심판하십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마지막 때, 지금 이 아모스서는 2500년 전에 이스라엘과 그 지역 주변에 대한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수천 년 뒤에 이 세상 시간의 마지막 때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 온 우주를 심판하는, 온 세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을 준비하고 그 심판 때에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요, 생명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요, 심판의 때에 하나님께 벌받는 사람은 멸망, 지옥에 떨어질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가 땅에서 무엇을 먹으며 무엇을 입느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심판 때에 하나님 앞에 벌받는 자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으며 천국의 구원에 들어가는 승리자들이 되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귀중한 일입니다. 심판이 있음을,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고 심판을 준비하여 마지막 심판 때에 천국에 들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모스서를 통하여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심판을 준비하여 마지막 심판날 하나님의 칭찬과 함께 생명의 면류관 상급으로 받아 천국 들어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